안녕하세요. 급등공주TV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핵심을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컷에서는 삼성전자 주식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보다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삼성전자에 어떤 이슈들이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투자자 관점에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가장 핵심적인 이슈는 반도체 업황 회복과 인공지능 수요 확대입니다. 특히 지난 1년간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구조적인 침체기를 겪어왔지만 삼성전자는 2026년부터 D램과 낸드 가격이 반등 국면에 진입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 기대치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 모습이고, 인공지능 서버 확산으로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도 빠르게 증가 중입니다. HBM 시장 점유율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서버용 HBM 수요가 구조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HBM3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를 본격화 중이고 기술 경쟁력 강화가 중장기 실적 개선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반도체 생산 능력 재조정과 구조 혁신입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공급 과잉을 막기 위해 일부 라인의 가동률을 조절하는 동시에 파운드리 위탁 생산 부문에 대한 기술 고도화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특히 3나노 GAAA 공정의 안정화, 그리고 4세대 이하 미세 공정의 수율 향상은 글로벌 파운드리 경쟁 구도에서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기술 뉴스가 아니라 향후 실적 개선과 valuation 회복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흐름입니다. 세 번째로는 2025년 4분기 실적 발표 이후 나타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지난 분기 삼성전자는 오랜만에 메모리 부문에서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시장의 기대를 크게 웃돌았고 전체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서버용 D램과 인공지능 관련 제품군의 판매가 크게 늘어난 점이 직접적인 요인으로 작용했고, 이러한 실적 turnaround는 2026년 상반기 실적 기대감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미국발 반도체 보조금 정책과 글로벌 공급망 재편 이슈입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에 대규모 파운드리 생산 시설을 건설 중이며 미국 정부가 추진 중인 CHIPS Act 보조금 대상 기업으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로 보조금이 지급되고 생산 라인이 조기에 가동될 경우 이는 향후 5년간 글로벌 수주 경쟁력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확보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이슈는 발표 시점에 따라 시장에 매우 빠르게 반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문의 바랍니다. 그 외에도 최근 시장에서는 TSMC와의 파운드리 경쟁 구도 변화와 역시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TSMC가 안정적인 수율과 애플, 엔비디아 등의 대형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공정 기술력과 고객 다변화 전략으로 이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퀄컴, 테슬라, 구글, 아마존 등과의 협업 확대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향후 고객 기반 경쟁에서 다시 한번 균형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브랜드 이미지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소비자 만족도와 브랜드 신뢰도 1위를 차지하며 단순한 제조 기업을 넘어 프리미엄 기술 브랜드로서의 위상을 한층 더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반도체, 스마트폰, TV, 가전 등 전 사업 부문에 걸쳐 안정적인 수익 기반과 시장 확대를 동시에 뒷받침하고 있다는 점에서 장기 투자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주가 흐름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조정 이후 반등 시그널이 포착되는 구간에서 이슈 모멘텀과 실적 기대감이 결합될 경우 다시 한번 고점을 테스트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특히 2026년 상반기엔 HBM3 양산 본격화, 파운드리 수주 성과, 미국 공장 진척도 발표 등 다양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이러한 요소들이 중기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촉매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그림은 비교적 명확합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이클의 저점을 통과하며 실적 회복 국면에 진입하고 있고 인공지능, 클라우드, 모바일 수요 확대에 따라 전 사업 부문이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자사주 매입, 배당 확대, ESG 전략 강화까지 더해지면서 글로벌 장기 투자자 자금 유입 흐름도 점차 강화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히 기술력 하나만으로 평가받는 종목이 아닙니다. 실적, 기술, 정책, 공급망, 그리고 브랜드 파워까지 모두 갖춘 종합 글로벌 성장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의 조정 구간은 오히려 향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재정비 과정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단기적인 시장 노이즈에 흔들리기보다는 보다 전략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셔야 할 시점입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전문가 시선에서 한 번 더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략 점검이 필요하다면 010-2701-6611로 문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면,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계좌 흐름이 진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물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전략 시스템, 그리고 그 핵심 내용을 담은 진짜 실전 정보예요. 자, 먼저 이 번호부터 보세요. 010-2701-6611. 이 번호가 뭐냐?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직접 오늘 급등할 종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지금 이 번호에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 장 공략용으로 선별한 단 한 종목, 그리고 그 종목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매수 타이밍, 전략 포인트까지 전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걸 왜 무료로 드리냐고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시스템을 만든 거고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도 그걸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미지 다시 보세요. 여기 아주 크게 쓰여 있죠? 오늘의 급등주 단 한 종목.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단 한 종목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즘 시황 어지럽고 올라가는 종목보다 빠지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아무거나 매매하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수급, 거래량, 차트 흐름, 세력, 매집, 패턴까지 분석해서 딱 하나, 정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만 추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냥 팀원이 대충 뽑아서 던지는 그런 구조 아닙니다. 이름 걸고 운영하는 채널인데 그럴 수 없죠. 제가 전날 밤부터 새벽까지 종목 리스트 쭉 정리하고 장 시작 전까지 최종 한 개 확정해서 문자 보냅니다. 즉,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당일 공략용 단타 종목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밑에 실시간 대응 플러스 단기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이 문구에도 밑줄 한번 그을게요. 이게 단순한 문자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종목명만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에 진입하세요? 매도는 몇 원 이상에서 분할 진행하세요? 손절은 여기 잡고 흐름 빠르면 2차 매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략이 딱딱 정리돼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갑자기 급등 나왔다가 바로 음봉 꼬꾸라지는 종목들. 이런 거 들어갔다가 고점 물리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안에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특히 장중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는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발송, 이 문구가 핵심이에요. 제가 문자로 한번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장중에 흐름 달라지거나 기회가 잡히면 다시 실시간 문자 발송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2차 매수 가능합니다. 익절 준비하세요. 혹은 비중 축소 추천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중간중간 보내드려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니까 제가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거고 이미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매일 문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화면 오른쪽 보이시죠? 이건 실제로 문자 받으신 분들 후기예요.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드려요. 무조건 수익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콕 집어서 드립니다. 그 결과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다. 문자 받고 바로 수익 확정했다. 진입 타이밍이 완벽했다. 이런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세력 매집 포착, 오늘 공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세력 매집 끝나고 이제 막 올라가려는 종목 혹은 눌림 조정 마치고 시동 걸려는 시점만 고릅니다. 이걸 포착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200개가 넘는 종목을 스크리닝하고 기관, 외국인 수급, 뉴스, 수급 패턴, 호가창 움직임까지 전부 분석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보내드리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실시간 추적.
이게 요즘 시장에서 진짜 중요해요. 주가란 게 결국 누가 사느냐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기관 외국인 수급이 잡히기 시작하는 초입 구간, 그 시점을 잡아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단타 추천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분석, 실시간 대응, 매매 전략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단 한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상담 전화? 안 드립니다. 리딩방 유도? 절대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으로 오늘 종목 받아보고 직접 본인 계좌에서 수익 확인하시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괜히 문자 보내서 광고만 받는 거라고 하냐. 저도 그런 시스템 안 좋게 봅니다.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없게 만들었어요. 광고 한 통도 안 갑니다. 종목 하나, 전략 하나. 그게 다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말 한 번쯤 내 계좌 흐름을 바꾸고 싶다, 누구한테 의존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기회입니다. 문자 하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해보셔도 됩니다. 직접 체험해보시면 왜 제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왜 많은 분들이 단 하루만 받아봤는데 달라졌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영상 끄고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문자 한 통 보내는 그 선택이 다음 주 다음 달 여러분의 수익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이 시스템 그대로 운영하면서 당일 승부 가능한 급등주 한 종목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